11번 보겠습니다. 두 자연수 AB에 대해서 이 결과는 자연수고 이 결과는 유리수라고 하네요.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그럼 일단 첫 번째로 여기 있는 거듭제곱근을 싹 다 지수 형태로 바꿀 겁니다. 앞에 거 먼저 해보면 2에 마이너스 a제곱 곱하기 5의 b제곱 얘에다가 2분의 1을 한 거, 이 값이 자연수 k가 돼야 돼요. 그렇게 봤더니 식을 다시 정리해주면 2에 2분의 a-1 곱하기 5의 2분의 b가 자연수가 돼야 되는데, 그러려면 여기 있는 지수 자리가 0 또는 자연수가 돼야겠죠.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게 1 대입하면 되죠. 자연수니까 1, 3, 5, 7, 9 이런 식으로 홀수가 들어가면 되고요. 그 다음 b 자리에는 b가 자연수니까 짝수가 들어가면 되겠네요. 2, 4, 6, 8, 10 이런 거. 그 다음 두 번째 유리수가 된다고 합니다. 또 지수 형태로 바꿔주게 되면 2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곱하기 3의 b제곱 얘의 3분의 1을 했더니 이 값이 유리수 k라고 할게요. 지수 형태로 싹 바꿔주게 되면 2에 마이너스 3분의 a 플러스 1 곱하기 3의 3분의 b제곱, 얘가 유리수 k가 되어야 돼요. 얘가 유리수가 된단 말은 여기 있는 지수 자리에 정수가 들어가면 됩니다. 그래서 정수가 되는 a를 봤더니 2, 그 다음에 3이니까 5가 돼야겠네요. 그러면 30 커지면 되겠죠. 8, 뭐 11 이런 수가 들어가면 되고, B 자리에는 3분의 B가 정수가 돼야 되니까 3의 배수가 들어가면 되겠네요. 3, 6, 9, 12 이렇게. 그래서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지금 A에서 최소값을 구해야 되잖아요. 동시에 들어가고 있는 게 5가 있네요. B에서 동시에 들어가고 있는 게 6이 있죠. 그래서 A가 5가 되고 B가 6이 될 때가 최소죠. 그래서 답이 둘 더해주면 11이 되겠네요. 넘어가겠습니다.